이게 맞아요 라고 얘기를 하지만 나한테는 그게 안 맞을 수가 있거든. 이거 없어도 돼. 이거 없어도 돼. 이거 없어도 되고, 테이프 있잖아. 테이프. 테이프는 다 있잖아. 박스 테이프. 그래서 그냥 이 티 있잖아요. 티 이런 거. 티. 티 이렇게 잡아. 안녕하십니까. 어, 어느 그 누구보다 아마추어에게 특화된 레슨을 한다고 저는 자부하는 네, 박하림프로 <laughs> 골프계의 허준, 네, 막힌 열 뚫어드리는 아이언 헤드 정렬하는 법 부탁드립니다. 저거 은근히 몰라. 저거 은근히 몰라. 여러분들 아이언 헤드 정렬하는 법 진짜 알려드릴게요. 아이언 헤드를 정렬을 잘못하면 에이밍이랑 같은 개념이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없어도 돼. 티 있잖아. 티. 티를 여기다 이렇게 붙여. 이렇게. 이렇게. 어떤 느낌이냐면 티 있죠. 티. 티를 여기 헤드에다가 이렇게 붙이세요. 뭐 양면 테이프 아니면 테이프 하나를 붙인 다음에 이렇게 한번 붙여봐. 가운데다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붙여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레슨을 하니까 요런 게 있어요. 요거 뭐 한 얼마 하지도 않아. 그냥 집에서 연습을 할 때 요거 요런 거 달고 있으면 돼. 자석으로 돼 있는데 붙죠. 이 레슨도 제가 한번 보여준 적이 있어. 제가 그냥 여기 노란 선 위에다 올릴게요. 잘 보이세요? 이거? 잘 보이시죠? 클럽 헤드 페이스를 그냥 그대로 놓으면 잘 보세요. 앞쪽에다 놓고 이렇게 해볼게. 그냥 이게 일자잖아요. 그러니까 오른손으로 제가, 아, 이거부터 그럼 해드려야겠다. 제가 기본적인 거 하나 알려드릴게. 자, 보세요. 이게 됐죠? 똑바로 됐죠? 이 방향이 똑바로 돼 있죠? 그치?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여러분들이 살짝 돌리면 어디로 가 있어요? 지금 이 헤드의 방향이 왼쪽으로 가죠. 그리고 여기서 살짝 열리면 어떻게 돼요? 우측으로 가는 거야. 보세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이게 헤드가 힐 쪽이 들리면 어떻게 돼요? 우측 가잖아. 그리고 만약에 들었어. 그러니까 만약에 양손을 잡아요. 잡은 상태에서 눌러. 그럼 왼쪽 가죠. 그러니까 이거를 모른다는 거지. 그래서 이게 제가 그냥 말로 하는 것보다 여러분은 그냥 가장 간단한 거는 되게 쉽게 설명해 줄게요. 이거 없어도 돼. 이거 없어도 돼. 이거 없어도 되고, 테이프 있잖아. 테이프. 테이프는 다 있잖아. 박스 테이프. 그래서 그냥 이 티 있잖아요. 티 이런 거. 티. 티 이렇게 잡아. 티 여기다 붙여요. 그러니까 지금 테이프가 없어서 그런데 티를 붙여. 그럼 붙이겠죠. 여기다 붙여놓고 여러분 잘 보세요. 이거 붙여놨다 쳐. 이게 이제 이게 티라고 생각해요. 티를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이제 기준점이라는 게 있잖아. 이게 왜 제가 왜 이렇게 알려드리냐면 사람마다 기준점이 다 틀리겠죠. 어떤 사람은 누르고 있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이 있고 이게 맞아요 라고 얘기를 하지만 나한테는 그게 안 맞을 수가 있거든. 그러니까 뭐 하나 붙여요. 여기다 집에서 아이언에다가 어, 하나 놓고 이렇게 딱 놔봐. 그래 놓고 이렇게 이렇게 에이밍 했는데 이렇게 똑바로 놓고 딱 놓고, 아, 요 선이랑 지금 요 선이랑 요 선이랑 똑바로 되잖아, 여러분. 그럼 그게 맞는 거예요, 여러분. <laughs> 그게, 그게. 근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붙여놓고 해보세요, 이렇게. 그런데 거의 대부분 어저께도 제가 말씀드렸어요. 어저께 올라간 레슨 중에 하나가 있었잖아요. 어드레스 잡는 거. 어드레스 잡는 거 했을 때 이렇게 상체를 숙여버리면 손목이 눌려요. 되게 많이. 그러면 이렇게 되죠. 벌써 봐봐. 왼쪽으로, 왼쪽으로 가잖아. 그래서 팔의 공식 들어간 다음에 상체를 숙이는 게 아니라 엉덩이와 골반을 쓱 빼놓고, 그러면 이 손목이 서죠. 여기서 힘을 툭, 마지막에 무릎 툭. 그럼 또 이게 변화가 없잖아. 똑바로 이렇게 되잖아. 그럼 이런 느낌의 이제 어드레스를 되는데 반대로 이렇게 됐죠. 이렇게 되세요. 자, 보세요. 이게 엉덩이 빼는 게 아니라 상체를 숙여. 봐봐. 제 일부러 이거 손 안 움직일 거예요. 상체를 숙이면 벌써 이게 지금 왼쪽으로 지금 닫혀 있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여기서 닫혀 있기 싫으니까 이걸 누르든가 손, 손을 이렇게 돌리는 거지. 이게 막 이런 식으로 돌리는 거야. 앞쪽에서 보면. 이게 닫혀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돌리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돌리니까 여기서 또 뭐 이렇게 맞추고. 그러니까 뭔가에 대한 이상한 보상 동작이 들어가야 되지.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떤 사람은 누르고 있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세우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지금 돌리는 사람이 있고, 뭐 이렇게 훅 그립도 있고, 뭐 위크 그립도 있고, 사람마다 다 틀리잖아, 지금. 제가 이게 한 명의 공통점이 아니잖아요. 그냥 간단한 거야. 이거 없어도 돼. 없어도 되니까 티에다가 그냥 저기 집에서 해보세요. 그냥 여기다가 저기 테이프 하나 붙여놓고 딱 이러고 있는 거야. 이러고 있어서 그냥 아, 이렇게 됐네. 그래서 내가 편하게 딱 잡았는데 어, 이게 눌러져 있다. 그럼 그게 잘못된 거지. 그게 클럽 페이스를 정렬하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그리고 박스나 아니면은 뭐 책, 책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럼 여기 있으면 보세요. 여기다 이렇게 갖다 대는 거야. 그럼 클럽 페이스가 위에서 딱 봤을 때 이렇게 똑바로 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한 번만 갖다 대도 돼요. 그리고 제가 그냥 쉽게 설명해 줄게요. 자, 쉽게. 문지방 같은 데 있잖아. 예를 들어서 이제 이게 문지방이야. 이게 이제 다리 있죠, 다리. 다리가 문지방이다. 이렇게 뒤에서 보세요. 문지방. 어, 문지방 같은 데 가다가 여기다 이렇게 갖다 대세요. 그리고 위에서 가운데서 보는 거지. 매주 화요일 열 시 삼십 분 타이거 우즈의 마이게임 시즌 투 마지막 부분에 항상 나옵니다. 저의 역할은 뭐냐? 타이거 우즈는 이렇게 연습을 하고 타이거 우즈는 이렇게 한다. 타이거 우즈가 하는 건 좋다 이거야. 근데 아마추어가 따라하기가 너무 힘들다. 아마추어를 위한 어, 타이거 우즈랑 비슷하게 연습할 수 있는 꼼수, 어, 쉽게 할 수 있는 꼼수를 알려줘라. 거의 막판에 나와요. 한 사 분에서 오 분. 그냥 꿀팁, 그냥 간단한 연습법, 드릴법. 타이거 우즈는 이렇게 합니다. 근데 그리고 이거는 우리가 현실적으로 너무 어렵다. 그러니까 조금 더 이렇게 하는 방법.